한밤의 라디오 스타. 네, 말씀드린 대로 언제나 월요일 이 시간이면 멋진 뮤지션 저희 스튜디오에 초대해서 그들의 음악 이야기 풀어놓는 시간이죠. 그런데 오늘은 잠시 안내 말씀 한번 더 드리고 가겠습니다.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재난방송입니다. 오늘 저녁 아홉 시경부터 한탄강댐 자연원류가 좀 급격히 불어나는 모양입니다. 댐 상하류 하천변 출입을 통제한다고 하니까 꼭 주의하시고요. 특히 낚시나 야영객들 즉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주변의 자재 장비 등도 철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차량도 물론이고요. 여러분들 모두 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은 말씀드린 대로 오늘의 주인공들 만나겠습니다. 지난 사월 첫 정규 앨범을 발표했습니다. 밴드 코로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분 한 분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코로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코로나에서 노래하고 기타 치는 이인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드러머 최휘찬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타 지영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세 분이 오셨는데 원래 이제 한 분이 더 계시죠?
네네, 저 베이시스트 천혜광 형님이 또 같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오늘 좀 전에 재난방송 하셨잖아요.
네네. 음. 네. 네네.
그 혜광 형님 작업실이 지하에 있는데 지하에
어허.
재난이 일어났죠.
물이, <laughs> 물이, 네, 네, 물이 다 차가지고 지금 물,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 조심해야 된다니까요. 특히 이 뮤지션들은 예전부터 하여튼 지하에 물 찬 적 정말 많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정말 아유, 큰일 났네. 그것도 잘 좀 해결하셔야 될 텐데 물도 퍼내야 되기도 하고 제일 문제는 이제 악기 그 습기 이게 제일 문제잖아요.
예. 그쵸. 전 재산이 날아갈 위기에 처해.
아유, 큰일 났네, 이거 정말. 아이고, 빨리빨리 복구가 됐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여러분도 모두 모두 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난 사월에 이제 첫 정규를 내신 거잖아요. 그 앨범 전체적인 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샤인이라는 앨범이고요.
네.
어, 일단 저희가 이천십삼 년에 결성을 해서, 어, 그동안, 어, 꾸준하게 버스킹 활동, 클럽 공연 등 많은 공연 해오고, 어, 자작곡도 많이 부르고 했는데, 어, 그, 그 중에서 좀 많이 했던 곡들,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이미지가 맞는 그런 곡들 한데 모아서, 네, 샤인이라는 앨범으로 발매하게 됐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뭐 일반 대중분들은 이제 그 슈스케 출신으로 이제 코로나를 알게 된 분들도 많을 텐데 본인들에게는 그게 굉장히 이제 영광도 되고 또 한편으로 하나의 짐이 될 것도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어, 양날의 검, 양날의 검?
음.
예. 동전의 양면?
<laughs> 네네.
뭐 그런 것 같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그거는 본인들이 이제 해결해 갈 문제니까.
네네. 네.
자, 일단 첫 곡을 듣고 이후부터 더 많은 이야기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곡 어떤 곡 들어볼까요?
네, 저희 앨범, 음, 저희가 앨범 발매하기 전에 어, 선공개 싱글을 두 곡 발매했었거든요.
네. 음.
어, 그 곡 중에서 사월 초반에 어, 한창 봄꽃이 필 때 발매했던 곡이고요.
네. 음.
그때 분위기랑 잘 어울리는 그런 곡입니다.
네.
너의 손잡고라는 곡입니다.
자, 코로나가 전하는 오늘의 첫 번째 곡입니다. 너의 손 잡고 듣고 함께 올게요.
너의 손잡고 벚꽃 핀 길을 너의 손잡고.
네, 밴드피플 라디오스타 월요일 일부 코너 한밤의 라디오스타 코너 초대 뮤지션 밴드 코로나의 첫 번째 곡 너의 손잡고라는 곡을 들었습니다. 그들의 일 집 정규 앨범 샤인에 수록된 곡들로 오늘 이야기 나눌 텐데요. 먼저 선공개되었던 그런 곡이었어요. 아주 기분 좋은 곡이네요.
네, 어, 그래서 봄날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서 어, 그때 맞춰서 선공개를 했던 것도 있고요.
음, 네, 그러게요.
네.
손 딱 잡고서 벚꽃길 가야 되는 그런 딱 분위기의 곡이었는데, 어, 이 코로나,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일반 이제 대중분들에게 얼굴을 알린 거는 아무래도 이제 슈퍼스타 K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하셨고, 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우리 기타를 맡고 계신 좀 지영훈 씨도 거기 출신이라고요.
네.
네, 나왔, 한 이 년 전에 나왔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뭐, 거, 그때 알았던 건 아니죠?
아, 그 당시에는 이제 건너서 알았었어요. 네.
음,
그랬는데, 이제 그래서 그때 음악 하는 거 보고, 아, 참, 뭐, 노래도 잘하고 연주도 잘하고, 그래서 친하게 지내다가, 어, 저희 이제 일렉 기타 멤버 민우 군이 이제 군대를 좀 가게 되면서, 네네.
음, 네. 음, 장민우 씨.
그래서 잠시 공백기 동안, 어, 한번 같이 시간 날 때 연주해보자.
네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번에 같이 하게 됐죠.
음, 그럼 지영훈 씨는 본인 프로젝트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저도 따로 지금 지영훈 밴드로 <laughs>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음, 아, 그래요? 투잡 뛰시는 거네요.
예, 그죠.
네. 그럼 둘 중에 뭐가 잘 되느냐 이제 보는 거 봐서 앞으로 하시려고.
<laughs>
간을,
<laughs>
어, 너무, 너무,
간을 잘 봐야겠네. 아,
네. 어쨌든 뭐 둘 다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드럼의 최희찬 씨 같은 경우는 어떻게 처음에 코로나랑 같이 하시게 되신 거예요?
어, 베이스 치는 형님께서 그, 예, 천혜광 씨가 제 대학교 때 담당 교수님이셨어요.
천혜광 씨. 네네. 네. 아, 그러세요?
예, 예.
어, 사제지간에 밴드가 결성이 됐군요.
그래서, 예, 어느 날 이제 오라고 해서 왔더니 밴드 한번 해보지 않겠느냐.
음, 음.
예.
눈여겨봤었나 봐요.
제가 그 그 학생이기보다는 시종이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아, 네. 이 한국, 이 한국 이 교육 현실에 약간 좀 그런 거 있긴 있어요.
<laughs> 여기 자리 없다고 너무 막말하는 거 아니에요?
네, 우리 교수님들이 너무 학생들을 말이죠.
네.
지금 천혜광 씨 지금 물푸고 계실 텐데 뭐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아, 어쨌든, 어, 그렇게 멋지게 밴드 코로나를 결성해서, 음, 처음에는 이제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뭐 버스킹 많이 하고 그랬다고 들었어요.
장난입니다.
네, 아무래도 뭐 저희가 뭐 합주도 해야 되고, 어, 그리고 이제 내공, 내공이라고 해야 되나?
네.
이제 공연 경험도 쌓고 해야 되는데 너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클럽 무대에 바로 올라가긴 좀 그러니까 이제 길, 그, 그 당시에 길거리 공연이 되게 좋은 수단이었던 것 같거든요.
음. 아. 음.
어, 일단, 어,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저희
음.
네네.
노래를 들려드릴 수 있고, 네, 홍보도 그러니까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뭐 그런 자연스러운 분위기도 되게 마음에 들었었고, 네, 그리고 네, 합주도 뭐 계속 하다 보니까 합주도 자연스럽게 됐던 것 같고요.
음. 네. 음. 그랬군요.
그래서 버스킹을 자주 했었습니다.
요즘 뭐 홍대를 비롯해서 여기저기서 이제 버스킹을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서로 서로 막 음을 서로 자기가 크게 들리게 올리려고 해서 주변에 민폐도 많이 끼치나 그래요.
네, 그쵸, 네, 네, 네,
어, 그렇지만 이 음악을 시작하는 신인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무대이기도 한데, 그 버스킹을 저도 이제 가끔 이렇게 보면은 정말로 자기의 음악을 소중하게 만들어서 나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냥 이렇게 뭐 반죽이 틀듯이 하고서 뭐 이렇게 놀다 가는 사람도 있고 좀 뭐 참, 참
그쵸, 네, 네, 그렇죠, 네,
네.
안별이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걸 보면은, 아, 이 사람은 정말 앞으로 음악을 할 사람이구나, 아니면 그냥 즐기러 나, 놀러 나왔구나, 이게 좀 보이던데, 어쨌든 간에 모두의 꿈을 또 한 걸음 한 걸음 가고 있는 거니까 또 응원하는 마음으로 주변 분들도 좀 많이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코로나 이제 첫 번째 라이브 한번 들어볼게요. 음, 세 분이 오셨지만은 이제 뭐 어쿠스틱 편성으로 오늘 풀 세트은 아닙니다만은 또 그런 새로운 매력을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곡 들어볼까요?
네, 네. 어, <clears throat> 저희 샤인이라는 앨범 수록곡 중에 또 샤인이라는 곡이 있어요.
네. 음.
그래서 <laughs> 네, 그렇죠.
타이틀곡이네요, 그러면. 네네.
타이틀곡 중에 하나인데 오늘 또 비도 오고 해서 네, 어, 음, 평소 라이브 클럽에서 하던 버전과는 좀 다를 수도 있고, 네, 조금 부드러운 어쿠스틱 버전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그렇겠죠? 네. 자, 코로나의 오늘 첫 번째 라이브로 들려드리는 곡은 샤인입니다. 함께 청해 듣죠? 네, 밴드 코로나 샤인 들었습니다. 아, 참 좋은 곡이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멜로디도 좋고 내, 노래 말도 좋고 말이죠. 어, 코로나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세상을 향해서 이제 활동을 시작하실 텐데, 제가 또 보니까 이 지금 노래해 주신 이인세 씨는 엠비씨 대학가요제 출신이기도 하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칠 년 전에 대학가요제에 나갔었습니다.
그것도 자그마치 대상을 또 타셨다고.
어,
아, 네. 운빨이 그때는 <laughs> 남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뭐 나가면 그냥 하나씩 따오는군요. 어.
아닙니다. 네.
그리고 뭐 많은 분들 알고 계시지만 또 뭐 의사시라고요, 또.
네, 지금
본인의 정체를 좀 밝혀주세요.
어, 자랑할 게 너무 많네요.
네.
자랑이 아니고 하나라도 잘해야 될 텐데.
직업이
네. 아니, 그러면 의사 생활과 이, 이런 또 밴드 생활을 병, 병행하는 게 생각만큼 쉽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어, 참, 뭐, 어떻게든 병행을 하려면은 뭐 할 수는 있을 텐데, 이게 하나라도 잘하기가 되게 힘든 것 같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어, 병원 일도, 어, 펑크를 내지 않고, 네, 그리고 또 밴드 일도 어, 열심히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잠도 줄이게 되고, <laughs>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 그러시군요.
네.
그러면 그 의사도 이제 여러 과가 있잖아요.
네, 네.
전공은 어떤 쪽이세요?
전공은 아직 제가 정해지진 않았고요.
음.
일단은 지금 어, 인턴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쪽으로 하실 생각이세요?
저는 일단은 어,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어, 피부과 쪽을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네. 피부과 쪽으로.
네.
아, 앞으로 뭐 휘찬 씨나 영훈 씨는 뭐 피부 관리는 뭐 문제 없겠네요.
그쵸, 걱정이 없어요.
예, 문제 없습니다.
아, 둘 다 워낙 피부가 좋아서 제가.
<laughs>
지금도 어디 아프면 물어봐요.
그래야죠.
예, 처방받고.
네, 네. 어쨌든 굉장히 원래 이제 꼭 제, 저도 보면 주변에 그 의사분들이 음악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의대마다 그 밴드들이 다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음악도 좋아하시고 그러는데 어쨌든 굉장히 바쁘게 지금 살고 계신 지금 이인세 씨고, 어, 휘찬 씨 같은 경우는 그 천혜광 씨가 처음엔 좀 어려웠을 거 아니에요. 지금 뭐 어떤지는 제가 잘 모르지만.
예, 아, 지금도 어렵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음악이라는 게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고 자기의 생각을 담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이게 조금 끌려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네.
아무래도?
아, 그게 되게 어려운 부분, 부분이었는데, 사실 혜광이 형이, 지금이 형이라고 하거든요.
네네. 지금은, 네.
예. 혜광이 형님이,
많이 컸다.
형이라고 할 때까지도 엄청 오래 걸렸어요.
<laughs> 네네.
예, 많이 걸렸죠.
그랬군요. 네.
근데 이제 워낙 되게 잘해주시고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꼰대스러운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예.
음. 아니, 그런 수습 지금 하지 마시고. 음, 아까 하던, 아까 하던 대로 자신 있게 나가세요.
이 자리 없잖아.
네.
아, 정말.
<laughs> 알겠습니다.
예.
더 깊이 물, 물어보면 괜히 또 스트레스 지수 올라가실 것 같아요.
네. 네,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얼굴 빨개졌네요.
네. 아, 영훈 씨는 그러면 언제쯤 본인 솔로 저 프로젝트 저희가 좀 만날 수 있을까요?
어, 저는 팔월 중순쯤에 이피 앨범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오늘 나오면서, 아, 요거 좀 홍보해야 되는데 아마 여러 생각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아, 어쨌든 간에 그 코로나도 잘 되고 또 지영훈 씨의 솔로 프로젝트도 잘 되시길 저희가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한 곡 더 또 청해 드릴게요. 이번에 어떤 곡 해주실래요?
어, 이번에는 어, With You라는 곡을 해드릴 텐데요.
네네.
어, 불러드릴 텐데 이 곡이 이제 이천십 년도 대학가요제에 출전했던 그런 곡입니다.
아, 당당하게 대상을 거머쥐었다는 바로 그 곡.
네. 아, 참 옛날 생각이 나네요.
아, 그렇군요. 한번 청해 드려야겠습니다. 자, 코로나의 라이브로 듣습니다. With You.
라는 곡이었습니다. 아, 코로나에 또 라이브 버전으로 들려드렸는데요. 이 곡은 보컬 이인세 씨가 이천십 년 엠비씨 대학가요제에 나가서 대상까지 받은 그런 곡이었어요. 그 풋풋하던 시절에 그러면 대학생 시절에 이제 나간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때 주변에서 또 공부 안 하고 왜 딴짓하냐고 또 얘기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그, 사실 제가, 어, 믿기 힘드실지 모르겠지만, 나름 모범생이었거든요.
네, 좀 힘드네요.
네.
<laughs>
<laughs> 네, 그런데 그 대학까지 한다고 어, 이제 어쩔 수 없이 방송 스케줄 때문에 어, 뭐 수업도 좀 빠져야 되고 그러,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음, 음. 이게 본선에 올라가면 그날 하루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준비 계속 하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어, 교수님들께서 다행히 좀 이쁘게 봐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수업 뭐 제가 어쩔 수 없이 빼먹을 수밖에 없었던 거는 네, 방학 때 이제 보충 이렇게 따로 나와서 해라 이런 식으로 양해도 많이 해주시고 동기들도 시험 공부하는데 많이 도와주고 그랬었거든요.
아. 오, 수업까지 빼먹으면서. 네. 음. 아, 그래요?
그래서 <laughs> 그렇습니다.
굉장한 특혜를 받으셨군요. <laughs> 그래도, 그래도 이 대상을 받았으니 망정이지 그냥 아무 상도 못 받고 갔으면, 그쵸?
네, 잘릴 뻔했다가 네. 아, 그러면 참 조금 미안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어쨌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아, 많은 분들이 또 지금 문자 주고 계세요. 카오스님, 시원한 빗줄기와 같은 시원하고 멋진 라이브 들려줄 멋진 뮤지션 기대합니다 해주셨고요. 휴대폰 뒷번호 삼팔이칠 번으로 노래 좋아요 올려주셨고요. 사팔삼칠 번으로는 오늘도 라이브 들으러 왔습니다 하셨어요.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카오스님이 비 오는 밤에 들으니 좋네요. 여심저격 보컬이라고.
아이고,
그런 얘기 좀 듣지 않아요?
어, 아주 저의 목표를 정확히 <laughs>
음, 그렇군요. 지용훈 씨가 볼 때는 이인세 씨 목소리 어떻게 평하십니까?
어, 네, 여심저격 보컬이죠. 그래서 같이 <laughs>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영훈 씨 본인은 어때요?
아, 저는 그쪽이랑은 조금 거리가 있어서, 아, 저는 남성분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아, 왜요? 본인은 어떤 스타일인데? 아, 그래요?
네.
한번 짧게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음,
아,
그때 별,
좀 락 성향이세요?
아, 네, 조금 그쪽입니다. 예.
아, 그래요?
네, 블루스나 이쪽으로 음악을 해서, 네.
음,
그때 별명이 괴물 보컬이었어요.
아, 진, 진,
지영훈 씨가
네,
네, 괴, 괴물이요?
그렇군요.
네,
네, 어, 나중에 지용훈 씨 한번 솔로 프로젝트 나오면 그때 한번 만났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
어, 그리고 해피데이님 카톡 메시지로 오늘 라이브 노래 좋다고 올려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구일팔 번으로 목소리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와, 오늘 날씨와도 잘 어울려요 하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사실 이 라이브가 더 비 오는 날 들으면 더 촉촉해 오거든요.
네, 다행이네요.
네.
<laughs> 더 좋게 들리는 것 같아서.
팔팔이삼 번으로 라이브 맞나요? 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힌들레님이 역시 대상 받은 곡이라 좋아요. 많이 많이 응원할게요 해주셨는데요.
감사합니다.
네.
좋은 것만 읽어주시는 거 아니죠?
이번에는 그런 것 같은데, 이게 왠지 뭔가,
네, 그러게요.
노래 나빠요.
네, 그런 거는 자체 검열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뭐 악플도 있을지 모르죠. 뭐 근데 그건 저 주조실에서 너무 오는 것만 저도 읽는 거라서 네, 아마 대부분 많이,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아, 이 코로나와 함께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라는 밴드. 처음에 이제 코로나라는 이름은 그럼 누가 지으신 거예요?
어, 저희가 버스킹을 열심히 하다가 이제 나, 어, 버스킹을 보시는 분들께 저희를 홍보할 방법이 있어야 되고 밴드 이름을 정해야 되겠다는 시절이 오더라고요.
네. 음. 네네.
그래갖고 어,
그날 차에서
네.
네.
셋이서 이렇게 좀 강렬하고 태양에 관련된 뭔가 이름을 짓고 싶었는데 처음에 뭐 홍염, <laughs> 플레어 이런 거 나오다가 예, 코로나라는 뜻이 되게 좋더라고요.
음. 네네. <laughs> 네.
네.
그것도 이제 이게 아주 뜨거운 그런 걸
네, 네.
예, 예.
하는 거잖아요. 어떤.
제가 워낙 약간 빛의 이미지 같은 걸 좋아해서 그 곡에도 뭐 빛의 이미지가 가, 정말 많이 들어가거든요.
음. 네.
앨범 일집 앨범 제목도 샤인도 그렇고.
그래서 샤인도 들어갔고, 네네.
빛도 많고.
네, 빛이 많습니다.
<laughs> 저분, 나이도 안 많으신 분이 아재 개그를 날리시네.
이번 앨범 만든다고
네.
아재 개그 정말 좋아하는 희찬이.
음, 네.
네.
저도 굉장히 좋아합니다만 지금 자제하고 있거든요.
많이 해주세요. 많이 한 수 배워가게.
<laughs> 음, 빛을 좋아해서 이제 코로나가 된 거군요.
아, 뭐 여하튼 예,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빛을 이제 세상으로 퍼뜨려야 될 텐데요. 이제 그 일만, 그 일만 남은 거죠.
그게 저희의 큰 미션입니다.
저희 슬로건이 또 있어요.
네.
네.
네, 어, 저희가 어, 앨범, 어, 저희 앨범을 구매하시면 앨범 안에도 피지컬 앨범 안에, 안에도 펼쳐보시면 나와 있는 메시지인데, 어, When your sky gets dark, you and I become clear라는 슬로건이 담겨 있거든요.
네. 음. 음. 어. 네. 저는 뭐 알아들었습니다만 우리 청취자분들 위해서 또 이제 해석을 해주셔야죠.
음. 예, 그게 이제 코로나가 어, 그 태양 주변에 있는 가시 같은 부분이거든요.
음.
근데 평상시에는 보이지가 않아요.
네네.
근데 개기일식 같이 이제 어, 태양을 뭐 어떤 무언가가 가리게 되면 그때 이제 주변에 반짝이는 부분이 보이게 되는데, 그래서 저희 음악도 뭔가 어, 언제나 흔히 언제나 들었을 때도 좋은 음악이었으면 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께 힘이 되었으면 좋겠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음, 그 들으시는 분들께서 이제 뭔가 그분들의 세상이 좀 어두워지고 힘이 들 때 이제 그분들과 저희가 저희의 음악이 더 빛날 수 있다는 그런 메시지를 담은 저희 슬로건입니다.
네네. 네. 음. 어, 굉장히 이 항상 보면은 그 꿈보다 해몽이라고
<laughs> 그렇습니다.
네.
항상 거기 이제 의미를 부여하면 더 좋긴 한데 어쨌든 굉장히 좋은 의미를 갖고 있네요.
네.
어두운 세상 속에서 오히려 더 빛을 낼 수 있는, 네, 아, 멋집니다.
네, 해몽하는데 좀 걸렸습니다.
전 처음에 그래가지고 이분들이 맥주 좋아하나 그랬더니 그런 거랑은 상관이 없는 거였군요. 네, 다행입니다.
네.
자, 삼육오사 번으로 이인세 제일 잘, 이 뭐 제일 잘생겼다 뭐 이런 거 줄임말이죠, 요즘.
음.
네. 목소리 너무나 스윗하다고 또 올려주셨고요.
감사합니다.
칠이삼사 번으로 팀 음악이랑 잘 어울려요. 시원한 게 해주셨는데, 자, 그렇다면 여기서 또 시원한 라이브 다시 한번 전합니다. 이번에는 어떤 곡이죠?
어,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요. 어, 아마 오늘 날씨랑 가장 잘 어울릴 제일 잔잔한 곡이 될 것 같고요.
네.
어, 저희 이제 정규 앨범에는 수록되어 있지 않은 곡이에요.
네네.
어, 어, 여린 풀꽃 한 송이라는 곡인데요.
네.
어, 이제 그 예쁜 꽃밭에 피어 있는, 어, 어떻게 보면 좀 초라해 보일 수 있는 풀꽃을 보면서 쓴 곡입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자, 여린 풀꽃 한 송이 전해듣습니다. 여린 풀꽃 한 송이라는 아주 잔잔하면서도 마음을 좀 이렇게 좀 가라앉게 하기도 하고 말이죠. 깊은 생각에 빠지기도 하는데, 아까 이인세 씨가 지금 저희가 생방송으로 한다는 걸 증명해 주시려고 일부러 중간에 한번 끊고 가셨어요.
그렇습니다. 일부러 틀린 거예요, 여러분.
네.
네.
생방으로 함께하고 있는 밴드피플 라디오스타 일부입니다.
네.
아, 이렇게 혼자서도 예전부터 이제 노래를 많이 하셨어요, 그러면?
아, 네. 예전부터 또 혼자서 하는 것도 어, 되게 저한테 자극이 많이 되더라고요. 물론 이제 밴드 사운드로 하면 훨씬 더 파워풀하고 어, 그런 감성들을, 락킹한 감성들을 이제 전해드릴 수도 있지만 또, 음, 좀 더 가사 전달이나 이제 섬세한 멜로디나 이런 것들을 전달하기에는 이제 혼자서 노래하는 연습이나 그런 공연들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네네. 음.
그래서, 어, 종종 혼자서도 공연을 하고 앞으로도 이제 많이 좀 더 하려고 횟수를 늘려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시군요. 네. 음. 그래요? 아, 그러면 잠 더 줄이셔야겠네. 네, 건강 조심하시고요.
네.
최희찬 씨는 원래 추구하는 음악, 본인이 진짜 하고 싶은 음악은 어떤 스타일 음악이 있으셨어요?
제가 원래 좀 추구하던 음악은 좀 강력한 음악이거든요. 오,
아, 그래요?
강력.
예, 인세, 사실 인세보다는 영훈이 쪽에 가까운 음악이었는데 우연찮게 이제 인세를 만나서 이렇게 좀
음. 아, 그래요? 음, 인세 씨 뭐 혼자 하시고 이제 둘이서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뭐.
아, 땜피라를
네.
예.
계기로?
<laughs> 아, 강한 락 사운드 좋아하시는군요.
하여튼 뭐 그랬습니다. 락 사운드, 뭐 블루스, 혹 뭐 퓨전 재즈 이런 쪽으로, 이런 쪽으로.
음. 아, 그런 쪽으로.
예.
네.
그러시군요. 지훈 씨 같은 경우도 이제 아까 이제 블루스 좋아하신다 그랬으니까, 아유, 한국의 존 메이어로 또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앞으로?
네. 열, 열심히 해야죠.
아, 정말 영훈이도 곡을 정말 잘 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아, 시간이 많다, 많이 있다면 꼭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다음 기회에.
예. 존 메이어 되게 닮았어요. 얼굴, 얼굴 크기도 닮.
그러게요. 얼굴도 잘생기시고, 어.
얼굴 크기가.
얼굴 크기가 달라요. <laughs>
<laughs> 자, 오늘 코로나와 함께 라이브를 하다 보니까, 아, 시간이 조금 모자라서 좀 아쉬운 마음이긴 합니다만은 저희가 또 다음에 또 만날 기회가 있을 테니까 말이죠.
네.
자, 끝으로 한 곡 더 들려주시면서 오늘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끝곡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마지막 곡은 저희가, 어, 아까 선공개도 했었다고 그래, 들-, 말씀드렸잖아요. 너의 손잡고 보다 더 빨리 선공개했던 곡이고요.
네네. 음.
어, My Way라는 곡입니다. 그래서 네, 어, 저희의 당찬 포부를 담은 <laughs> 그런 곡이고요.
아, 그래요? 음.
어, 음원 버전과는 또 라이브 버전이 다른데 오늘은 또 어쿠스틱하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아까 인세 씨 노래 듣고서 삼구이팔 번으로 목소리와 기타만으로 충분하다고 엄지척 올려주셨는데 오늘 함께해 주신 이인세 씨 그리고 최희찬 씨 그리고 지영훈 씨 함께하지 못하셨지만 지금 굉장히 또 <laughs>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천혜광 씨 힘내시길 바라면서 끝곡 코로나의 My Way 들으면서 인사 나눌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건강하게 오래오래 음악하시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